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승아야, 나 이 토마토 먹어도 돼?
그럼 <laughs> 엄마 이게 뭔지
어,
I've
알아?
이게 뭐야?
changed for the better this
뭐 같아?
케이크네?
time.
맞아. 이거 문 앞에 운주가 놔두고 갔어.
I thought I would never be
왜?
오빠 요거 구독자
fine.
응.
I strive just to say I'm
십만 명 됐다고 이게 케이크인데 이렇게 주문을
아이고,
alright.
해갖고 만든 케이크인가 봐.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holding
근데 제가 이거 꺼내갖고 보여드릴게.
하네, 우리 딸이.
<laughs> 그러니까 말이야.
응. 응. 이게 뭐, 이- 이게 옷 입혀놨어, 뭐야?
이뻐? <laughs>
이게 뭐야?
진짜 이쁘다. 그치 엄마? 우와, 이 카메라에 잡힐래나?
진짜 어떻게, 아유,
이게 저라고 이렇게 그려준 것 같아요. 이 케이크를 주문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생각해주는 건 은주밖에 없네.
아유, 그러게 말이야.
그 경훈이랑, 그치?
응? 그래.
응, 우리 엄마 사이랑 엄마 딸내미랑 그래도 이렇게 축하해준다고 좀 비싸게 줬을 텐데.
아, 그게 몇만 원 줬댔는데.
<laughs> 이따가 전화해서 한번 물어볼게, 엄마.
물어봐.
이렇게 초도 줬어. 초를 꽂을까? 우리 나름 축하 한번 하자, 엄마. 축하는 바깥에서 먼저 번에 영상 찍느냐고 어머니랑 간단하게 먹기는 했는데 이렇게 아이고 생각해서 갖고 왔는데 초도, 아휴, 이거 꽂기가 너무 아깝다. 이거 어디다가 꽂아야 되나? 이렇게? <laughs> 아이고 이뻐. 엄마 이거 드실래? 요거 커피 우유 드실래?
커, 커피 먹을래.
커피? <laughs> 다 저녁인데 괜찮겠어?
응,
음. <laughs> 박수 치시는 거야?
응.
<laughs>
좋았어.
아유, 나도 박수 쳐야지.
아유,
<laughs> 우리 카메라에 안 잡힐 수 있으니까 불을 켜고 촛불을 끄자, 엄마.
진짜 예쁘다. 응.
음. 엄마 고생했어. <laughs>
아유, 고생해. 아유, 눈물 날라 그런다.
엄마가 제일 왜 눈물이 나려고 그래요?
딸내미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빠한테 이렇게 하네.
<laughs> 그러니까
아유, 응.
너무 고맙네. 아, 진짜 이렇게 생각해 줄 줄 몰랐는데 이렇게까지 케이크 기념한다고 만들어주고, 그때 만 명 됐을 때도 운주가 이렇게 만들어줬었어.
그래, 그랬어.
근데 어우, 더 좋고 맛있어 보이는 걸로 해줬네.
응. 사이 딸 고마워.
음, 그래, 고맙다. 운주야 고맙고 경훈아 고맙다. 엄마 여기 불면 돼. <laughs> 하나, 둘, 셋.
응.
아이고, 엄마 고생했어. 엄마, 제가 초를 빼드릴 테니까 <laughs> 엄마가 자르셔.
야, 나 자신 없는데 너무 아깝고 이쁜데 어딜 잘라?
어, 아, 요거 머리를 자르면 좀 그러니까 요 글자 있는 부분, 요 윗부분을 자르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엄마가 자르셔.
아, 네가 잘라.
아이, 그래도 엄마가 같이 자르는 것도 좀 이상해. 엄마가 잘라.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를까?
그럼, 어, 그렇게 한번 잘라보셔요.
아유, 손이 떨려 떨려.
<laughs> 엄마 잘 자르시네.
아유, 그래도 야,
<laughs> 약간 싹 내리시면 돼. 좀 망가져갖고, 아유, 너무 아깝다. 그치, 엄마?
미안하다, 문제야. 잘라서.
<laughs> 나머지 나도 한번 자를까?
그래야, 아유,
이렇게 해서 우리 이렇게 먹자. 어, 차마 얼굴은 자를 수가 없겠어. 어우, 참. 아이고, 폭신폭신한 스폰지 케이크인 것 같아.
어.
망고인가 봐. 아이고, 아이고, 이야, 엄마 이거 봐.
아유, 아유, 이뻐.
<laughs> 자, 이렇게 너무 이쁘다.
잘라도 이쁘고.
맛있게 드셔, 엄마. 나도 먹고. 이렇게 해서, 어이구. 엄마 드셔봐, 엄마부터.
응.
<laughs> 어이, 크게도 드시네. <laughs> 다 드실 수 있어?
아, 배무려 먹으면 안 돼?
엄마. <laughs> 어때, 엄마? 내 티슈 줄게. 자.
음,
맛있어? 좀 고급스러운 케이크인 것 같아. 망고인가? 이게 망고 맛도 나는 것 같고
새콤달콤하고 고소하고 아주 부드러워.
약간 새콤한 크림인 것 같아.
응, 부드러워.
어, 굉장히 부드럽다.
너무 부드러워. 아주.
음, 아주 맛있다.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먹어.
<laughs>
아유, 맛있어.
자, 나올래나 모르겠어요.
저거 더 먹을랜다.
어, 더 드셔, 엄마. 엄마, 거기 커피랑 해갖고 드셔. 그리고 케이크는 우유랑 커피랑 해서 드셔야 맛있어. 음, 엄마 좋아하는 크림이다.
응.
그러니까 느끼한 크림이 아니라 새콤함이 있어갖고, 그래서 운주가 엄마 생각해서 이렇게 새콤한 크림으로 해갖고 만들었나 보다.
고소하고 그냥 찝찝한 거.
맛있다. 안에 딸기 잼인가 봐. 그게 잘 어울린다. 맛있다. 운주 잘 샀네.
맛있어.
<laughs>
은주야, 고마워. 엄마 잘 먹는다.
엄마, 우리 이제 내려놓고 커피 좀 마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인사를 해잖아. 우리끼리만 그냥, 그냥 주저리 주저리 떠들었던 것 같아. 그치, 엄마? 너무 기뻐가지고 막 들떠가지고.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차분하게 어, 인사를 먼저 드리기는 했는데, 축하 인사를 드리기는 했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음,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서는 마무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구독자 여러분, 어, 앞으로도 저희 계속 많이 좀 사랑도 해주시고요. 조금 더, 어, 발전된 모습 보일 수 있게 저도 노력하고요. 엄마도 노력해 주실 거예요.
노력해야지 그럼.
<laughs> 막,
그리고 우리 사위하고 딸이 이렇게 만 명?
음, 음, 십만 명.
십만 명 했다고 아주 이렇게 케이크를 그냥 멋있게 아주, 응?
맞아. 음.
이렇게 해줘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냥 조용하게 어, 어머니랑 저랑 둘이서 그냥 스스로 자축하면서 이렇게 조용하게 지나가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축하한다고 해줘갖고 너무 고맙다, 은주야, 경훈아.
고마워 사위, 고마워.
<laughs> 음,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말이 안 나와.
엄마 사랑합니다. 엄마 잘하잖아.
<laughs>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엄마 하트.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laughs>
<laughs> 안녕히 계세요.